여호와께서 너희와 너희 자손을 더욱 번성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주님, 오늘 아침 이 말씀을 품고 저의 삶의 복을 선언합니다. 높은 사람이든 낮은 사람이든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에게 복을 주시리로다. 여호와께서 너희와 너희 자손을 더욱 번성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너희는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 복을 받는 자로다. 시편 115편 13절로 15절 말씀. 주님, 저희 위치나 배경이 아니라 주님을 경외하는 믿음 위에 복이 임함을 믿습니다. 높은 자든 낮은 자든 주님을 경외하는 자에게 복을 주시는 주님, 오늘 저도 그 복을 사모하며 나아갑니다. 주님, 제가 세상의 눈을 의식하지 않고 주님을 바라보게 하소서. 주님 앞에 무릎 꿇는 사람에게 진짜 복이 온다는 걸 믿습니다. 사람이 주는 복은 한계가 있지만 주님의 복은 세대를 뛰어넘습니다. 여호와께서 너희와 너희 자손을 더욱 번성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주님, 저와 제 가정, 우리 다음 세대까지 주의 복이 흐르게 하소서. 돈보다 지혜가 흐르게 하시고 재물보다 평강이 흘러가게 하소서. 우리 자녀들이 세상에서 높아지는 것이 아니라 주님 앞에서 구별되어 복받는 자녀가 되게 하소서. 너희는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 복을 받는 자로다. 아멘. 주님, 오늘 이 하루 저는 이 말씀을 제 이름 위에 씁니다. 저는 여호와께 복을 받은 자입니다. 이 고백이 상황보다 크고 감정보다 깊고 문제보다 강하게 제 영혼을 붙들게 하소서. 주님, 오늘도 주님이 주시는 복을 믿음으로 받습니다. 감사함으로 누리며 겸손함으로 흘려보내겠습니다. 제가 머무는 곳마다 주님의 복이 머물게 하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